창세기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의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하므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창세기 12장이 시작하면서 우리는 한 인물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가 살고 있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오는 여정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시작이 일반적인 상황 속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너무나 편안함이 보장된 곳, 안전함이 보장된 곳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안전한 곳에서 나온다라는 것, 다른 곳으로 이주한다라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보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현재와 같이 그저 이사를 간다라는 개념이라기보다 자신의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위험을 감행합니다. 많은 어려움들과 힘듦을 다 뚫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하여 걸어갑니다. 그 앞에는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 하며 나아가지요. 그러나 그가 마주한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의 생각과는 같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기근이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 냉혹한 현실 앞에 아브라함은 신앙 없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풍요의 땅 이집트로 내려가자. 애굽으로 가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하자라고 나아갑니다. 믿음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겠다라는 그 믿음이 무너지고 그저 내가 살아야겠다라는 그 생각만 가득할 뿐입니다. 자신의 그 안전을 위하여 나아갔던 그 애굽에서 그는 아내마저 위태롭게 합니다. 그가 받았던 약속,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이 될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은 온데간데 없어 그저 나의 생명을 보장하기 위하여서 급급하고 바로 눈앞의 것을 살기 위하여서 급급해하는 그런 위태로운 한 사람이 보일 뿐입니다.
이 모습을 보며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합니까? 믿음의 조상이 왜 이렇게 쉽게 무너지는가 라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올 때 나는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겠습니다 하다가 세상의 풍파 앞에 무너지는 우리를 발견합니다. 때로는 그 어려움이 갑작스럽게 일어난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 고난일 수도 있으며, 혹은 생각지도 않았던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자녀의 문제, 아니면 인간적인 관계의 깨어짐에서 나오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내가 계획했던 것, 내가 통제했던 그 모든 것들에서 깨어지고 벗어났을 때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반응합니다. 우선 살고 봐야지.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를 떠나, 예배의 자리를 떠나 이집트로 나아갑니다. 나만의 이집트, 내가 안전할 수 있는 그곳을 찾아 떠나갑니다. 유력한 사람의 인맥일 수도 있으며 혹은 나만의 처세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현실에 타협하고 살아갑니다. 그렇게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단을 쌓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바벨탑을 쌓으며 이것이 나에게 안전을 줄 것이다, 그렇게 여깁니다. 우리 깊이 깊은 내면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마음이 아니라 불신이 자리 잡혀 내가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한다라는 생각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위협 앞에 우리의 신앙은 무기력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무너져 내리는 아브라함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실패로 무너졌으나 하나님은 신실하시게 그를 붙들고 계십니다. 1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로는 큰 잘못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누이라고 하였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아내로 맞아들이고자 했던 것이지요. 도덕적인 흠결은 아브라함에게 더 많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집트 왕 바로를 꾸짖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예뻐서가 아닙니다. 그가 훌륭해서도 아니지요. 오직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언약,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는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실수를 또한 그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인간적인 연약함이 하나님의 계획을 망칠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빈손으로 내려갔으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를 가축과 은금을 많이 갖고 되돌아오게 합니다. 이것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붙들기 시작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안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나의 미래, 나의 생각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선이구나. 하나님의 은혜는 아브라함의 도덕적 자질보다 더욱더 크고 위대하십니다. 이 주권적인 개입이 아브라함을 다시 가나안으로 향하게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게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라도 우리는 세상 속에서 나의 생각과 나의 바벨탑을 통하여서 나아갈 때 그 바벨탑이 무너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할 때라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자신을 위하여서 아내를 위험에 빠지게 하였으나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완벽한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부끄러움 속에서도 여전히 신실하심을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당신이 묶여있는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곳에서 떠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어려움 속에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주님의 말씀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